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사역하실 때 많은 사람들이 이제 모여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들 중에는 예수님을 따르고자 하는 사람들 또한 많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실 때 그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었는가 하면, 또 맹인 바디매오 같은 경우에는 예수님께서 자신의 눈을 뜨게 하신 그 사건, 그 구원의 은혜를 경험한 후에 예수님을 따르기도 했습니다. 마태복음 8장 1절 말씀 보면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그런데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가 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따를 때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으면 결코 예수님의 제자가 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함께 본 25절에서 27절 말씀에도 보면, 특별히 27절 보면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를 때 반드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참된 제자가 되려면 자기 십자가가 무엇인지를 아는 것이 먼저 필요한 거죠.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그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겁니다. 예수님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하셨는데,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그 자기 십자가는 뭘 말하는 걸까요? 예수님은 모든 사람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9장 16절 이후에 보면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 히브리 말로 골고다이라 하는 곳에 나가시니, 그들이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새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으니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 예수님께서 골고다 언덕에 메고 올라간 그 십자가, 그리고 그 위에서 죽으신 그 십자가는 예수님의 자기 십자가입니다. 이 십자가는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십자가입니다. 만약 제가 지금 예수님처럼 예수님 그 십자가를 진다고 해서 그 일로 인해 다른 사람의 죄를 대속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그 좌우편에 두 명의 강도가 있었습니다. 그때 그들이 십자가에서 죽었다 할지라도 그들이 죽은 그 십자가를 통해서 어떤 사람의 죄도 사함받을 수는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십자가 지실 때 예수님을 대신하여 십자가를 잠시 짊어졌던 사람이 있습니다. 구레네 시몬입니다. 이 사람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게 됩니다. 하지만 그 사람이 졌던 그 십자가로 인해서 어떤 사람도 구원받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구레네 시몬이 짊어진 것은 십자가이지만 그 십자가는 예수님의 십자가인 거죠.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는 모든 사람을 대속하기 위한 십자가입니다. 그런데 이 십자가는 예수님이 지고 싶지 않으셨던 것이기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내 아버지여 할만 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지나가게 해달라고 기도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 이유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는 일, 이 일이 예수님에게 있어서 자기 십자가이기 때문입니다. 누군도 대신할 수 없고 오직 예수님이 감당하셔야 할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할 자기 순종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십자가는 자신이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온전한 순종을 사실 이야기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자기 십자가라고 말할 때 이 십자가는 사람마다 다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각 사람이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순종은 다르기 때문입니다. 만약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순종이 다 똑같은 것이라면 주님은 그것을 자기 십자가로 하지 아니하시고 어떤 고유 명사로서 어떤 십자가라고 말씀을 하셨을 겁니다. 구레네 시몬이 지었던 십자가, 예수님의 십자가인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이지만, 예수님의 십자가이지만 예수님을 대신하여 잠시 져야 하는 그 십자가는 구레네 시몬에게 있어서는 또한 자기 십자가가 되는 거죠. 왜냐하면 그것은 다른 사람이 순종해서 지는 십자가가 아니라 구레네 시몬이 자신의 인생 가운데 주어진, 그래서 순종으로 감당해야 할 십자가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구레네 시몬처럼 예수님을 대신하여 십자가를 지고 싶어도 우리는 그 십자가를 짊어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나의 십자가가 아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따르게 될 때 반드시 져야 한다고 하신 그 자기 십자가란 어떤 것일까요?
어떤 것이 내 십자가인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을까 하는 겁니다. 그럼 모든 사람에게는 하고 싶은 것이 있고 하기 싫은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고 싶은 것은 시키지 않아도 잘 합니다. 그런데 하기 싫은 것은 시켜도 잘 안 합니다. 그럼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은 사람들이 하고 싶어하는 일에 혹은 하고 싶어하는 영역에 있는 것일까요? 아니면 하기 싫어하는 일에 그 영역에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전에 기도하셨을 때를 다시 돌이켜보면 이렇게 예수님께서 기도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6장 39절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앞두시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라고 하신 것은 예수님의 이 자기 십자가는 인간의 성정으로 보자면, 육신으로 오신 예수님으로서 인간의 성정으로 보자면 하고 싶은 영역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기 싫은 영역에, 하고 싶지 않은 일에 사실 속하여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구레네 시몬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게 될 때 그것은 구레네 시몬의 입장에서 자신이 하기 싫은 영역에 있었다, 하기 싫은 일이었다라는 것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마태복음 27장 32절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나가다가 시몬이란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워가게 하였더라. 그러니까 구레네 시몬의 십자가를, 예수님 십자가를 대신 지는 그 사건 가운데 시몬은 억지로 진 거죠. 그러니까 하기 싫은 일이었다는 거예요. 하고 싶은 일이었으면 뭐 억지로 할 이유가 없었던 거죠. 그럼 마가복음 15장 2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 하는 곳에, 번역하면 해골의 곳에 이르러. 누가복음 23장 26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이 예수를 끌고 갈 때 시몬이라는 구레네 사람이 시골에서 오는 것을 붙들어 그에게 십자가를 지워 예수를 따르게 하더라. 그러니까 구레네 시몬이 지금 예수님과 같이 가는, 예수님을 따르게 되는, 그래서 예수님이 가시는 그곳에 같이 가는데 구레네 시몬이라는 사람의 목적지는 사실은 예수님과 함께 가는 그 골고다, 그 십자가를 지시는 그곳이 사실은 그 언덕이 아니었습니다. 분명히 구레네 시몬은 다른 목적지로 사실 왔던 거예요. 구레네란 이 시몬의 출신 지역을 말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구레네라는 곳은 북아프리카 리비아에 있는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헬라인들에 의해서 기원전 5세기 전에 세워진 도시인데 유대인들이 이제 흩어져 살 때 많이 살았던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구레네 시몬은 유월절을 맞이해서 유월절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찾아왔던 그런 디아스포라 유대인 중에 한 사람이었던 거죠. 그런데 유월절을 지키러 멀리서 왔다가 지금 자신이 계획하거나 의도하지 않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는 일은 자기가 계획하거나 의도하는 일은 전혀 아니었거든요. 그 일을 지금 이제 하게 되었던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따르려고 하는 사람이 져야 하는 자기 십자가는 자신이 계획하거나 의도하지 않은 일인 경우가 참 많습니다. 심지어 내가 왜 이런 일까지 해야 하는가 생각하는 것들이 될 수도 있습니다. 본래 구레네 시몬이라는 이 사람은 예수님을 따르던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니 억지로 예수님을 따르게 되는 거죠. 억지로 십자가도 대신 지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후로 구레네 시몬의 그 삶을 보면 예수님을 따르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온 집이 예수를 믿어 구원받은 가정이 됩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인 로마서에 마지막 문안 인사를 해야 할 신실한 동역자의 이름을 언급합니다. 이런 사람에게 문안하라라고 하는 부분이 나오는데 로마서 16장 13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6장 13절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구레네 시몬은 루포의 아버지인 거죠. 구레네 시몬이 예수님을 대신하여 십자가 지는 일을 억지로 했지만 그 일을 통해서 그 가정이 다 예수를 믿게 됐고 결국은 구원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자기의 십자가를 지는 일이 물론 그 당시에는 내가 전혀 계획하거나 의도하지 않은 일이고 힘들고 그 일을 하는 것 자체가 억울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사람에게 그 십자가는 유익한 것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려고 한다면 무엇이 내가 져야 할 자기 십자가인가 하는 것을 발견해야 합니다. 어떻게 자기 십자가를 우리는 발견할 수 있을까요? 먼저 두 가지를 살펴야 하는데 그 일에 하나님의 뜻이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기 십자가를 주실 때에는 그 일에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의 십자가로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두 번째로 살펴야 할 것은 그 자기 십자가로 여겨지는 그 일이 정말 내가 하고 싶은 일인가 아닌가 하는 것을 살펴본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 십자가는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아닐 때가 사실은 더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경우에 자기 십자가로 여겨지는 그 일은 구레네 시몬처럼 억지로 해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자기 십자가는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하기 싫은 일이지만 혹은 계획하거나 의도하지 않았지만 그 일에 하나님의 뜻이 있기에 감당하게 되는 그것, 그것이 자기 십자가입니다. 그럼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인 것은 알겠지만 하기 싫다라고 여겨지는 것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자기 십자가입니다. 주님은 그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를 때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럼 베드로는 이제 고넬료의 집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게 되는데 사실 그 일은 베드로에게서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과도 같았습니다. 바울이 1차 선교지였던 아시아로 가지 아니하고 마게도냐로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은 바울에게 있어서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과도 같은 일이었습니다. 그럼 베드로는 유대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환상을 통해서 하늘에서 내려오는 그릇 안에 율법에 먹을 수 없는 짐승이 담겨 있는 것을 보게 되고 그것을 이제 먹으라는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때 베드로가 했던 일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도 그 그릇에 담겨 있는 그 짐승들을 먹을 수 없다고 버텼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 하지 말라. 그 음성을 다시 듣게 되는 거죠. 베드로가 이방인 고넬료의 집에 가는 것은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한편으로는 이방인에게 가기 싫었던 거죠. 그러나 이방인들에게도 그들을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었던 겁니다. 그러므로 베드로가 하나님의 그 뜻이 있는 곳에 가는 일, 고넬료의 집에 가는 일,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일, 자기 십자가를 지는 거죠. 베드로는 이방인 고넬료의 집에 찾아갑니다. 결국은 하나님이 환상을 통해 보여주신 그 뜻대로 베드로가 완전하게 순종했을 때 베드로는 자기 십자가를 진 것이 되는 거죠. 바울이 1차 선교여행을 마치고 다시 1차 선교여행지였던 아시아, 지금의 터키 혹은 튀르키예라고 여겨지는 그 지역을 이제 다시 방문하고 싶었습니다. 그때 그러나 바울과 바나바는 마가라는 요한을 2차 선교여행 때 데려가냐 마느냐 하는 문제로 심히 다투게 되고, 이제 바울과 바나바는 그 일로 인해서 서로 이제 헤어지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계속해서 이제 아시아로 먼저 1차 선교여행을 다녀왔던 그곳으로 가려고 했습니다. 근데 바울이 그 아시아로 가려고 애를 쓰지만 그 길이 잘 열리지를 않는 거예요. 사도행전 16장 7절에 보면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리고 그때 바울은 환상 중에 마게도냐 사람 한 사람이 나와서 그를 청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는 그 음성을 듣게 됩니다. 바울은 자신이 생각하고 원하던 그 아시아로 가는 것을 포기하고 자신이 원하지 않았던 그 마게도냐로 떠나게 됩니다. 그 이유는 이제 자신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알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도행전 16장 10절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바울이 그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로라. 바울은 자신이 원했던 곳, 아시아이죠. 원했던 곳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부르신다고 인정하는 마게도냐로 가게 됩니다. 근데 바울이 이렇게 하는 것, 그것이 바울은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이죠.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에 완전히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 순종은 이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보여주신 것이기도 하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이루신 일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자기 십자가란 하나님의 뜻에 완전한 순종을 이루는 모든 사건, 믿음 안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나는 때로는 하기도 싫고 내가 원했던 것, 내가 바랬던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뜻에 완전히 순종하는 그것이, 그 사건이 우리가 져야 하는 자기 십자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십자가를 지는 사람은 결국 순종의 사람인 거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란 날마다 순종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순종을 온전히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는데, 내가 가지고 있었던 어떤 것이든 간에 내 뜻을 내려놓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자신의 뜻을 내려놓는 것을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라 이렇게 고백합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을 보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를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나를 십자가에 못 박는다는 것은, 못 박혔다라는 것은 내 뜻을 이제 다 내려놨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은 내 뜻을 내려놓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주님의 뜻이 있는 그 일을 이제 하게 되는 겁니다. 그 뜻대로 살아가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실 때 예수님은 유대인들에 의해 그리고 로마 병사들에 의해서 빌라도에 의해서 십자가에 못 박혔지만 예수님 스스로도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 내놓으신 거예요. 내 뜻을 십자가에 못 박으신 겁니다. 그것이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기도하셨던 기도이고, 예수님은 그 기도대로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다 이루셨습니다. 여러분, 순종이란 하나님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마음으로 그렇게 원하는 것이고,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은 자신의 삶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원대로 행하는 모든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우리의 삶에 사실 여러 모양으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 자기 십자가는 뭘까 하는 거죠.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 자신에게도 그럼 나에게 있어서 자기 십자가는 무엇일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 십자가는 제 삶에 있어서 다양한 모습일 거예요. 자기 십자가를 어느 하나로 하나의 일로 규정하지는 못할 겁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사람이 자기 십자가로 여겨질 수도 있어요. 사람과의 관계하는 그 일, 그게 자기 십자가로 여겨지기도 하죠. 어떤 사람에게는 자기에게 주어진 어떤 사명이나 일이 자기 십자가로 여겨질 겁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에게는 자리가 자기 십자가로 여겨질 수도 있어요. 그 자리를 지키는 것이 때로는 싫고 싫은데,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내가 서 있어야 하는 그 자리, 그 자리가 자기 십자가로 여겨지는 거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가 믿음 안에 이렇게 잘 서 있으면 이게 내 십자가구나 하고 깨닫게 되는 순간이 있습니다. 자기 십자가가 무엇인지를 하나님께서 알게 해주시는 거예요. 이러한 기준으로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반드시 자기 십자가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를 지고 나갈 때 우리가 내가 해야 할 게 너무 분명해지는 거죠. 오늘 나에게 지고 따라야 할 자기 십자가가 무엇인가라는 것은 저에게서는 목회에 관한 거거든요. 목회를 이렇게 돌아보면 참 많은 일들을 해야 됩니다. 설교를 해야 되고 또 설교를 위해서 성경을 읽고 연구하기도 해야 합니다. 또 그것만 해서는 되진 않지 않네요. 심방을 해야 되고 사람들을 만나야 됩니다. 또 사람을 만나면 그냥 만날 수 없잖아요. 때로는 밥도 먹어야 되고, 그죠? 회의도 해야 되고, 밥만 먹는 게 아니라 어떤 때는 차려주기도 해야 되고, 회의를 하고 그냥 회의를 이끌어 가기도 하고, 때로는 어떤 일들을 준비하기 위해서 기획하기도 하고 문서를 만들기도 합니다. 때로는 운전도 해야 되고, 때로는 청소도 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찬송을 하기도 하고 찬송을 인도하기도 합니다. 기도해야 하고 또 기도회를 인도하기도 합니다. 어떤 때는 사람들을 가르쳐야 합니다. 어떤 때는 사람들을 만나고 상담하기도 해야 되고 사람들의 말을 들어주기 일도 해야 할 뿐만 아니라 말을 많이 해야 하는 일도 해야 하는 겁니다. 그 외에 기타 등등등등등등등 그 일들을 이제 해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많은 열거된 혹은 열거되지 않은 일 중에는 제가 정말 하고 싶은 일도 있어요. 이거는 뭐 시키지 않아도 제가 그냥 이건 알아서 잘 하는 일도 있는가 하면 그 중에는 아, 이거는 하기 싫은데 하는 일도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하고 싶은 일보다 하기 싫은 일을 더 많이 해야 할 때도 있어요. 그때 저는 하나님 앞에 이런 고백을 하기도 한 적이 있습니다. 주님, 하기 싫습니다. 하기 싫어요. 그런데 그때마다 주께서 주시는 마음은 이런 마음이었어요. 그것이 네 십자가다. 정말 네가 나를 따라오려거든 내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렴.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고 나를 따르는 자는 내 제자가 될 수 없다는 그런 마음입니다. 그러면 그런 마음이 들 때 저는 어떻게 할까요? 처음에는 하기 싫어요 이렇게 했다가도 네 주님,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목회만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를 정말 믿는 자라면 믿음으로 살고자 할 때 각자의 삶에서 이런 일들이 실제로 많이 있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게 있고 하기 싫은 게 있는데 어떤 때는 정말 주님이 하기 싫은 일에 대해서 아, 이건 내가 해야 하는 거구나를 알게 하시는 거죠.
지금 아프리카 에디오피아에서 선교하시는 그 선교사님 중에 김태훈 선교사라고 있습니다. 서울대 의대를 나오고 또 서울대 병원에서 정형외과 의사로도 이렇게 살아가다가 주님의 부르심을 받고 이제 선교사로 헌신을 하게 됐습니다. 선교사로 이제 헌신하고 나서 이제 아직 선교지는 정해지지 않은 상황에서 아내와 이야기를 했다고 그래요. 우리가 어디로 선교사로 가야 되는지 이제 고민하면서 대화를 나눴대요. 그런데 대화하면서 그 아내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고민할 때 이 선교사님한테 이렇게 대답을 하셨대요. 뭐 아프리카만 아니면 어디든지 갈 수 있지, 이렇게 얘기를 하셨대요. 근데 2주 뒤에 아프리카 선교사로 부름받고 아프리카로 <laughs> 떠나게 되셨어요. 그러니까 선교사로는 헌신은 했지만 가고 싶지 않은 곳도 있었던 거예요. 아, 이건 정말 제가 안 한다는 건 아닌데 이건 정말 하기 싫습니다. 근데 주님이 가장 가고 싶지 않은 곳으로 인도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1년 뒤에 파킨슨 병에 이제 걸리셔가지고 좀 어려움도 있으셨거든요. 근데 지금 에디오피아 선교사로 또 이렇게 잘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자기 십자가를 피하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주님이 우리에게 피하고 싶은 십자가를 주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이 지금 나에게는 피하고 싶은 십자가이지만 그 십자가가 나를 위한 진짜 십자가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를 때 온전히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때문입니다. 혹시 피하고 싶은 십자가라면 그 이유는 그것이 나에게 진짜 십자가이기 때문입니다. 진짜 십자가이기에 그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면 그 십자가를 통해서 온전히 주님이 여러분을 세우시는 역사를 반드시 이루게 하실 겁니다. 진짜 십자가는 나를 무너뜨리는 십자가가 아니라 나를 세우는 십자가입니다. 그럼 나를 주님의 제자로 세우는, 나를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는 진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올 한 해 주님을 따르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우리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이 아침에 내 십자가가 무엇인지를 발견하게 하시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온전히 예수님을 따르는 주의 자녀로 주의 제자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믿음의 삶으로 서길 원합니다. 이 아침에 나의 십자가를 발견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를 온전히 지고 주님을 따를 때 우리가 주님의 계획과 섭리 안에서 온전히 세워지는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전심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부르짖습니다. 간구합니다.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주시고 그 믿음 안에서 주신 사명들, 우리에게 이루어져야 할 일들을 온전히 이루어나가는 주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선포하며 나아갑니다. 간절히 사모하며 나아갑니다. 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주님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하시고 그 영혼을 붙잡아 주시고 온전히 주의 자로 세워지는 은혜의 때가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자기 십자가를 발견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온전히 예수님을 따라 주님의 제자로 세움받는 놀라운 역사가 오늘 우리의 삶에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가 나를 통하여 우리의 삶에, 우리의 믿음의 가정 가운데, 믿음의 공동체 가운데 우리가 서는 그 자리에 선포되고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기도와 간구에 응답하여 주신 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